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탁쳐입니다.
미처입니다. <laughs>
오늘은 자유낙하 실험에 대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어, 그래서 준비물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어, 신기한, 여러분이 생각과 좀 다른 것들이 나타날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실험을 오늘 특별히 열심히 도와주시는 어, 미처 선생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자, 밑에는 보시면 이게 스티로폼, 이게 뭐죠? 이 스펀지죠.
네, 스푼지.
네. 스펀지로 이제 충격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놔뒀고요. 위에서 떨어뜨릴 건데 물건을 어떤 종류를 떨어뜨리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좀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네, 이거. 음.
그래서 이 물건들을 떨어뜨리면 어떤 결과가 나올 건지 먼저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그게 맞는지도 한번 서로 검토해 볼게요.
아, 좋아요.
네. 그래서 사전, 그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우리 자유낙하를 하면 속력이 일 초에 얼마씩 늘는다고 했죠?
네. 구 점 팔.
팔, 그렇죠? 그래서 구 점 팔. 그걸 좀 생각하면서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자, 일단은 지금 할 거는 똑같은 물체를 똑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리면 어떻게 떨어질 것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시작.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거의 동시에 떨어지네요. 좋습니다. 자, 다음은 다른 물체인데요. 짜잔! 뭐죠 그거는?
새 구슬.
네. <laughs> 쇠구슬이랑 탁구공이랑 같이 떨어뜨릴 건데요. 아, 조금만 더 높게 들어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떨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조금 더 올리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바닥이 같아야 되지 않을까요? 높이가?
맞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음, 어떻게 떨어졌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오, 다시.
또 부셔뜨렸어요.
<laughs> 띠리링.
하나, 둘, 셋.
높이 같나요?
높이가 쇠구슬이 아, 조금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내려주세요. 네. 아.
오.
거의 비슷하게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어, 왜 이럴까? 그러면 여러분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다른 실험을 해볼게요. 극단적으로 무게 차이가 나는 휴지 한 장이랑
뭉칠까요?
아니, 안 뭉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요?
골프공이랑 떨어뜨리면 뭐가 먼저 떨어질까요? 둘, 셋.
하나, 둘, 셋.
여러분의 예상처럼 다시 하나, 둘. 골프공이 더 먼저 떨어졌네요. 그 이유는 뭐죠? 어, 그렇죠. 휴지를 접어서 또 떨어뜨려 볼게요. 하나, 둘, 셋. 또 거의 비슷하게 떨어지네. 희한하다, 그쵸?
신기해요. 신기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질문할 게 있어요. 휴지 이렇게 뿅뿅뿅. 휴지랑 책이 있는데요. 이렇게 떨어뜨리면 뭐가 먼저 떨어지죠?
책!
어, 책이 먼저 떨어질 것 같다, 그쵸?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오!
어!
오!
책이 먼저 떨어지는 걸 보이는데요. 만약에 책 위에 휴지를 놓고 떨어뜨리면 어떻게 될까요?
책이 먼저 떨어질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잉?
오잉? 왜 같이 떨어질까요? 그걸 오늘 수업 시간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오!
자, 지금까지 미처 선생님과 탁쳐 선생님의 어, 탐구 실험을 보셨는데요. <clears throat> 각각의 상황에 맞게 간단한 설명과 설명을 하고요. 오늘 수업은 이쯤에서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같은 물체. 그쵸? 두 개가 똑같은 물체였어요. 그게 떨어졌어. 동시에 도착했죠. 동시 도달. 이거는 뭐 우리가 의심할 여지가 없죠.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크기가 비슷하고 무게도 비슷해요. 그랬더니 거의 동시 도달했어. 그쵸? 뭐였냐면 그 골프공이랑 쇠구슬이었어요. 크기가 좀 다르긴 했지만 거의 비슷했고 무게도 크게 차이가 안 났어. 그래서 거의 동시 도달하는 것을 확인했고요. 세 번째는 크게, 무게 모두 크게 차이 나는 거 뭐 있었죠? 그 티슈, 티슈 하나랑 또 뭐, 어, 뭐였더라? <laughs> 어, 그 공이었는데, 음, 골프공이었던 것 같은데, 어, 골프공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 <clears throat> 그래서 이때는 크기랑 무게 모두 크게 차이 났기 때문에 요거는 천천히 도착했고 구슬 공능 같은 경우는 빨리 도착했어요. 이게 더 무겁고 크기도 작기 때문에. 그래서 아, 뭔가가 방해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을 거야. 이거는 사실 우리 경험상 다 아니까. 그쵸? 그래서 아, 공기가 방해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걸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공기 저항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크기랑 크기가 클수록 무게가 이제 작을수록 이게 더 크게 작용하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거 휴지를 도, 접어가지고요. 미처 선생님께서 뭐 이런 식으로 만들었잖아. 꾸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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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꾸깃 꾸깃 해서 공이랑 크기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그때 떨어뜨렸을 때는 어쨌어? 거의 동시 도달, 도달했죠. 그래서 아, 크기가 비슷해지니까 공기 저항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 크기가 좀 중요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생각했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 백 점 만점 중에서 백이십 점을 하신 거예요. 한 번만 보고도 이렇게 생각해낼 수 있다는 것은 대단히 과학적인 사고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과서요. 어, 백십이 쪽 볼게요. 지금 쇠구슬이랑 깃털이 진공간, 진공이 뭐냐? 공기가 없어요. 이 상황에서 우주 상태. 여기서 이제 놓았어. 그러면 어떻게 될 건가 이건데요. 실험 영상 보고 오실게요.
이 실험실은 기압을 아주 낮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는 공기가 거의 없는 환경에서의 낙하 실험을 할 수 있죠. 무게가 서로 다른 네 개의 물체를 준비했습니다. 금속으로 만든 공 두 개, 나무로 만든 공 한 개, 그리고 깃털입니다. 처음에는 공기가 있는 상태에서의 낙하 속력을 비교해봅니다.
공기가 있는 상태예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예상대로 무거운 공이 더 빨리 떨어졌습니다.
우리가 아는 내용과 같죠?
이제 실험실 안의 공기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거의 공기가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자, 동시에 떨어뜨립니다. 낙하 속력을 비교해 보세요. 깃털이 약간 늦게 떨어지긴 했지만 나무 공과 거의 동시에 떨어졌습니다. 만약 공기를 완전히 제거한 상태였다면 네 개의 공이 모두 동시에 떨어졌을 것입니다. 가벼운 물체가 천천히 떨어지는 이유는 지구를 둘러싼 공기 때문입니다. 공기의 저항이 없다면 낙하 속력은 물체의 무게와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입니다.
진공 상태의 실험입니다.
짜잔! 어땠습니까? 쇠구슬과 깃털이 떨어지는데 동시에 도달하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래서 아, 공기의 저항이 없다면, 그 공기가 없음 진공 상태라면 얘들이 크기랑 무게에 전혀 상관없이, 왜? 깃털과 쇠구슬은 크기랑 무게가 모두 다르잖아. 그거와 상관없이 동시에 도달하더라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것을 우리를 우리는 이것을 보고 이제 다양한 생각들을 또 접, 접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앞서 앞차시에서 얘기했던 무게를 측정할 때는 질량 곱하기 뭐였죠? 그쵸. 구 점 팔이었죠. 이때 나머지 것들이 요소가 전혀 없었어요. 질량은 본인 고유의 성질이고요. 속력은 구 점 팔 미터 per sec가 일 초마다 늘어난다고 했었으니까 그러면 여기에 크기, 무게 이런 것도 상관없이 계속 이렇게 늘어난다 이 뜻이잖아요. 어, 그거랑 연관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것도 상관없이 다 속도 변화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그러면 오늘 우리 학습 과제 또 나가야 되겠죠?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laughs> 어, 학습 과제는 냈었어요. 처음에 책이랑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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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책이라 칠게요. 책이랑 휴지, 티슈랑 이렇게 뒀을 때, 뒀을 때 처음에 떨어뜨리면 뭐가 먼저 도착했죠? 그죠? 책이 먼저 도착했어요. 그런데 책 위에, 음, 책 위에 휴지를 놓고 이렇게 놓고 떨어뜨렸을 때 어떻게 됐어? 이 휴지가 같이 도착했어. 왜 그랬죠? 설명할 수 있는 사람, 이거 설명하는 것이 학습과제입니다. 자, 책 휴지가 따로따로 떨어뜨렸을 때는요, 공기 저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랑 무게에 영향을 미쳐요. 극도로 휴지가 책보다 가볍기 때문에요, 공기 저항에 영향을 미쳐서 얘는 상대적으로 느리게 도착할 수 있는 거죠. 이걸 글로 쓰셔야 돼요. 하지만 책 위에 지금 휴지를 놓았을 경우에는 얘가 이동하는 경로에 휴지가, 공기가 지금 이렇게 책 때문에 이렇게 책 때문에 공기가 이렇게 빠져나가잖아요. 그래서 휴지 쪽에 영향을 미칠 수 없어요. 그래서 딱 붙어가지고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공기에 상관없이 확인해보고 싶다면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볼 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결론은 뭐죠? 두 물체 사이에 가, 두 물체가 자유낙하를 하면 음? 속도 변화가 어때? 같다 이겁니다. 그래서 무게랑 크기, 모형 이딴 거 아무 상관없어요. 이런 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이거는 공기의 저항이에요. 알겠죠? 선생님, 그러면 지구에서 어차피 공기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떨어지는 것 자체가 자유낙하가 어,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무게, 크기, 모형이 자유낙하에 영향을 미치는 거잖아요. 공기 저항이 있으니까. 그런데요, 자유낙하는 지구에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물체들이 서로 잡아당기는 건데 그 큰 행성이라든지 항성들 이런 우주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대기가 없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공기 저항을 고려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결론, 두 물체가 자유낙하를 하면 속도 변화가 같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공기 저항 배제하시고 보셔야 됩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선생님들과 탁쳐 미쳐 선생님들과 행복한 과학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이번 주에는 또 온라인 수업으로 바뀌게 되면서 다들 혼란스러웠을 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심히 과학 수업에 참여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 벌써부터 보고 싶어 죽겠네요. 네. <laughs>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다음 주도 또 온라인으로 우리는 만나게 되겠죠. 그 다음 주가 올 때까지. 그래서 다음 주에는 또 재밌는 일, 에너지 이렇게 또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인사하고 마치도록 할까요? 오늘 또 수고했어요. 탁바!